자, 물이 끓는 동안에 먼저 애사비, 요즘 이거 다 아시죠? 혈당 스파이크 막아줘야죠. 애사비 하나 먹고 방울토마토 몇 개 먹고, 그리고 라면을 맛있게 끓여서 먹어볼게요.
여러분들의 문자 사연 소개해드릴게요.
자, 물이 끓고 면을 넣을게요.
생일 축하한다.
스프도 넣을게요.
바람돌이 석관이가.
라디오를 틀어놨더니 소리가 같이 들어갔는데 나쁘지 않죠?
사공이팔 번님 깜지도 않네요.
자, 후레이크도 넣고, 자, 조미유도 솔솔솔솔 뿌려주고,
혹시나 하는 마음이라도 있었지만 일, 이 딸을 어찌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자, 유정란 하나, 퐁당,
나의 사춘기에게 노래 들려주세요.
이렇게.
일구칠일 번님, 아침마다 중삼 딸, 초육 아들 학교 다양한 사연들이 도착을 했는데 이렇게 쏙쏙 뽑아서 소개를 해 생일 축하한다고 바람둥이가 아니에요.
맛있겠지요? 요거 넣어줘야지. 부시래기. 자, 꼬들꼬들 잘 익었어요.
바람돌이에요. 바람처럼 휙휙 여기저기 그 필요한 곳에 나타나시는 그런 뜻이겠죠.
건면은 아주 쫄깃한 면이랍니다.
석관이 보내주셨 볼빨간 사춘기에 나의 사춘기에게 듣고 오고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요렇게 볶음김치랑 열무김치랑 같이 해서 맛있게 먹어볼게요.